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대오빠입니다. 여기는 보정의 비누 현장. 네. 지금 탄성 마무리 됐고요. 그리고 필름도 마무리 됐고 이제 도배 준비 중에 있는데 어떻게 지금 딱 됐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면서 현장의 감각을 <laughs> 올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현관 화면 돌릴게요. 이제 보통 현관은 우리 집으로 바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중간에 이렇게 한번 공간이 나올 때는 보통 탄성으로 많이 하십니다. 여기에는 이제 특징이 있죠. 난방이 안 된다. 바닥 난방이. 그리고 단열이 안 되어 있다. 그래서 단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보통 이제 북향이거든요. 북향 쪽에다가 이보드 정도 한번 해주시면은 냉기가 좀 그나마 좀 덜 들어오니까 괜찮다. 그러나 뭐 바닥 난방도 안 되어 있고 지금 천장도 그냥 콘크리트 벽 그대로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단열을 쳤다고 해가지고 일부 단열을 했다고 해서 여기가 뭐 따뜻할 거다라는 기대는 하시면 안 되고, 대신에 아무래도 이제 표면이 단열재가 하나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괜찮다 느낌 정도, 그런 느낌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, 그리고 이제 하부 쪽에는 지금 타일 해놓고 보양도 지금 해놓은 상태고요. 이렇게. 이제 여기는 이제 바깥과 안을 이제 구분짓는 이 경계선이잖아요. 여기 보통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탄성 들어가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필름 감쌌어요. 여기서부터는 이제 도배가 쭉 들어가는 거죠. 이렇게 화장실도 지금 기본 완료가 되어 있고요. 도기 세팅 준비 중이죠. 자, 그리고 이쪽도 지금 여기는 에어콤보, 삼성에서 이제 나온 제품, 그거 전열 교환기 지금 들어올 거라 그 작업도 좀 해놓으셨고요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건 단열이에요. 요건 단열벽. 아주 두껍게 처리하진 않았고요. 한 요 정도만. 네. 요건 이제 고객님이랑 말씀 나누면서 요거 이제 필름은 라미네이팅을 해오는 것보다 주문하실 때, 문 발주하실 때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 게 이 엠보가 살아있기 때문에 더 좋아요. 그래서 보통 영림 173, 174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영림 174.
화면에서 보면 조금 채도가 살짝 높아 보이는데 이거보다 채도가 살짝 낮아요. 아주 미세하게 거의 비슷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예, 이건 현실에서 좀 봐야 되는데. 예. 그리고 지금 비가 이제 간헐적으로 좀 오거든요. 그럼 이렇게 봐서, 예, 혹시 비가 들이친 곳이라든지, 예, 뭐 흔적이라든지 이런 게 없나. 여기도 보시면 지금 여기가 물이 있죠. 예, 이 물이 있다는 거는 바깥으로 물이 안 빠져나간다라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고여 있죠. 요거는 샤시팀에게 좀 얘기를 좀 해야 되겠네요. 요거는요. 그죠? 고여 있으면 안 돼요. 여기도 지금 이렇게 스펀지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여기까지 지금 물이 들이쳤다는 거는. 그런데 이제 이게, 이거를 잘 닫아 놓으셨으면 상관이 없을 텐데, 혹시라도 이걸 열어놓고 이걸 닫아 놓으셨나? 근데 이 창의 흔적으로 봐서는 누가 봐도 이 바깥에를 닫아 놓은 건데 이쪽을 좀 들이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한번, 예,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물이 여기까지 들어왔어. 지금 물이 여기까지. 이 실내인데. 그래서 이거는 안 돼요. 예. 그래서 저거는 일단 고객님 현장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. 예. 자, 여기는 이제 탄성. 깔끔합니다. 예. 이렇게 깔끔합니다. 예쁘게 잘 쳐놨습니다. 좀 남은 자재는, 예, 조금 남겨놨다가 전기팀 들어와서 타공, 여기 지금 전기팀 타공이 지금 다 끝난 것 같네. 예. 저건 이제 정리를 해도 되고요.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필름을 타일, 필름, 필름, 필름. 나머지는 도배. 여기는 탄성. 여기도 이 부분은 이보드. 보시면은 이보드 보이죠? 두께 들어가고 이렇게 마감. 대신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북향에다가 천장 단열이 안 돼 있는 거니까, 예, 어느 정도 냉기가 들어오는 거는 막을 수는 없고요. 요런 건 잘 챙겨 놓으시면 좋고요. 요런 거 조금 땜빵 할 때 좋으니까.
그리고 요건 에어컨 드레인 위에서부터 아래로. 근데 요 에어컨 드레인도 호스를 좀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지금 가벽이에요. 얘는 옹벽이긴 한데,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물이 스멀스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요건 제가 고객님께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어요. 에어컨 팀에다 이제 마무리 좀 해달라고. 요거는 이제 옮긴 거예요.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툭 튀어나와가지고 안 들어갈까봐. 오셨네. 네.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네, 저 요거 금방 영상 남겨놓고 여기도 네. 그래서 위에 땜빵이 필요한 부분은 이게 전열교환기 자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좀 땜빵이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 그런 건 또 나중에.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애기도 같이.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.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예, 지금 제가 지적한 것들을 네, 고객님께 좀 말씀을 드리고 중간 체크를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네, 고객님께서 오셨으니까 영상 여기 마치고요. 예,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